자, 42페이지 140번 풀어봅니다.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식 이런 거 이제 보면은 아, 차수 활용해야 되구나. 여기는 뭐 이미 다 나와 있긴 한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세 1차식 PQRX에 대해서 요렇게 된대요. 이걸 보고 드는 생각이 있어? 없어. 나도 없어. 이거 보고 어쩌라고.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이거는 그냥 내비둬. 내비두고 여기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는지 한번 보는 거야. 자, 만약에 요 한 개만 봤다고 생각해봐. 요 한 개만. 요렇게만 나한테 있다고 생각해봐. 되겠지? 그러면은 우린 저걸 이렇게 해석할 수 있거든? fx. fx를 나눈 거니까 fx는 해놓고 뭘로 나눴어? x 플러스 2 이렇게 될 거 아니야? 되겠지? 그 다음에 제가 3차식이었으니까 얘는 2차식이겠네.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지금으로서는 네모 x, 그지? 지금으로서는 네모 에다가 플러스 1 이런 느낌이 되는 거잖아. 내 말 이해되겠어? 그 다음에 얘가 의미하는 게 뭔지를 알면은 이 문제가 이제 풀려. 아, 여기로 가는 게 아니라 얘가 의미하는 게 뭐야? 얘가 의미하는 게? 얘가 의미하는 거는 이거 자체를 다시 나눈 거야. 그러니까 얘를 나눈 거라고, 얘를. 얘를 누구로 나눴어? x-1로 나눈 거야. 그럼 얘는 이렇게 생겼겠지. 요렇게. 요렇게. 이런 느낌인 거야. 무슨 말인지 이해돼? 되겠지? 그 다음에 이걸 이제 거꾸로 돌아오면 되는 거죠. 일단 끝까지 가보자. 그래서 마지막 여기도. 쟤는 어떻게 되겠어? 얘겠지, 얘. 얘를 누구로 나눈 거야? x-2로 나눈 거야. 얘를. 그래서 x-2에다가 그 몫이 얼마입니까? 1이죠, 1. 그래서 마이너스 2. 이렇게 된 거지. 얘가 얘야. 이해되겠지? 그 다음에 요만큼이 얘인 거야. 거꾸로 돌아가자. 그러면 다시 여기서부터 거꾸로 돌아가면은 이거 대신에 이걸 넣으면 되죠, 그냥. 그 다음에 이거 통째로 여기 넣으면 되는 거잖아. 거꾸로 돌아가서 x-1에다가 그 안쪽에 얘가 들어가 있어야 돼. 이렇게 화살표 하면 헷갈리나? 이렇게 되죠? 그러면은 x-2에다가 곱하기 1에다가 마이너스 2 이렇게 플러스 3. 얘랑 얘랑 같은 말인 거야. 이해되지? 그럼 얘 정리해가지고 x-4라고 정리해놓고 이걸 다시 여기로 올리면 되는 거죠. 되겠지? 네, 그래서 이거 전개 끝까지 하면은 x제곱에 마이너스 5x에 플러스 4가 되는데 플러스 7 되겠죠? 다 날려버리고 얘가 여기로 올라가면 되죠. 이해되겠어? 끝났죠? 그러면은 x 플러스 2에다가 요거 자체가 x제곱에 마이너스 5x에 플러스 7에다가 플러스 1.
이해되겠죠? 그 다음에 전부 전개해버려. 전개하면은 px, qx를 안 했네. 다 전개를 해버렸네. 아, 전개하면 안 되네 지금. 맞지? 이게 어떤 값을 구하는 게 아니네. 잠깐만. 어디부터 다시 풀어야 돼? 계산을 안 해야 되네, 맞지? 계산을 안 해야 되네. 계산을 안 해야 돼. 어디까지 돌아가야 되냐 이게. 여기까지 돌아가면 되나? 자, 다시 합니다. 이걸 여기 안에 넣을 거야. 그러면은 여기까지만 생각하면 x-1에다가 그 안쪽에서 x-2에다가 마이너스 2 에다가 바깥쪽에 플러스 3 이렇게. 이걸 다시 여기다가 넣는 거죠. 여기를 이제 2번이라고 하자. 2번에서 다 해결될 것 같거든. 자, fx는 x 플러스 2라고 해놓고 그 안쪽에 대괄호를 만들어야 되겠는데, 맞죠? 이 상태에서 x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중괄호 해놓고 x 마이너스 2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, 중괄호 닫고 플러스 3, 대괄호 닫고 플러스 1. 이 상태죠. 이 상태로 그냥 싹 다 전개해버려. 근데 뭔지 알 것 같지 않아? 봐봐. 얘가 px고 얘가 qx고 얘가 rx 뭐 이런 느낌이죠. 예를 들면. 근데 그게 맞나? 3px인데? 보자. 맞네. 얘가 px네, 그지? 이해되겠어? 왜냐면 이거랑 이거 곱하면 3 되잖아. 얘가 px야. 그래서 그 다음에 두 번 곱해지는 게 누구야? 두 번 곱해지는 거. 두 번 곱해지는 게 얘랑 얘를 곱해서 얘랑 곱하면 되니까 얘가 지금 qx죠. 이해되겠어? 그 다음에 세 번 곱해지는 건 이거랑 이거랑 이거 곱해야 되는 거니까 rx, 얘가 rx인 거죠. 이런 느낌. 쌤이 미리 다 계산을 해버려가지고 아까 안 보였어 이게. 그지? 그래서 여기다가 저기 F에다가 1 넣어주시고 여기다가 2 넣어주시고 3 넣어주시고 4 넣어주시고. 이해되겠지?